아, 저 헬기 어떻게 잡아?
아, 일단 대충 알았어요. 일단 푸시만 있으면 돼요.
헬기 잡을 때 인간 많아야 돼요. 굉장히 많아야 돼요.
그러니까 푸시로 그 입구 제대로 막으면 죽을 일이 없어, 절대 인간이.
화방자리에 떨어지지 마세요. 화방자리 떨어지지 마세요. 인간분들. 화방자리 떨어지지 마세요. 점프 잘하세요.
그 떨어지면 반대쪽으로 다시 가세요.
화방자리분들.
그 낚시예요. 사다리. 사다리 낚시니까 반대쪽으로 가세요.
짜증 같은데?
커버 들 테니까 올라와요. 커버 드릴게요. 아니, 커버 들 테니까 천천히 와요.
아, 진짜.
좀비 이쪽으로 안 와요. 좀비 이쪽으로 안 와요. 좀비 화방 아무도 없어요. 좀비 화방자리 아무도 없어요. 좀비.
굿.
다 푸시 쪽이에요, 좀비.
알려줘!
푸시 쪽에 있어요, 제가.
아, 진짜 들어.
좀비 한 분 매너 한대요, 한 분.
아니, 매너 안 해도 돼요.
좀비 한 분 매너고요.
매너 안 해도 돼요.
좀비 한 명밖에 없어요.
매너 하면 재미없어요. 안 해도 돼요. 매너 안 해도 돼요. 매너 하면 재미가 없어요.
나다, 진짜.
안 써도 되고 써도 되고요. 지금 타이밍, 쿨 타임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 뒤로 올라오세요. 문 열려요. 문 열렸어요.
5초.
문 열렸어요. 진행하세요, 진행. 여기서 막아요. 여기서 막아요, 여기서.
근데 좀비가 매너라는데?
7분 11초. 아니, 이미 왜 이렇게 빨라.
그러게 말이야.
이게 마지막 버전이었어요.
엄청나다. 엄청난 밸런스.
마지막이었어요, 마지막.
매요, 여러분. 문 열렸어요.
문 닫힙니다. 10초 남았어요.
1초. 7분 9초까지 들어와요.
5, 4, 3, 2, 1.
다 빼요, 그냥 다 빼요. 한 분 나고, 한 분 내고,
올라갑니다.
엘베 뒤쪽에 문 열려요.
한 명 나고,
엘베 뒷문 열려요, 뒷문.
한 분 나고.
한 명 나갔어. 앞으로. 누구야, 저분. <laughs> 한 명 앞으로 나갔어.
엘베 뒤에 열려요. 뒤로 와요. 거기 밑에 떨어지니까. 가시면서 오른쪽으로 붙어요, 여기. 오른쪽으로 붙어요, 막는 사람들.
체력 안배 진짜 중요함. 체력 안 달게 조심해요, 어디든.
좀비 왜 안 오죠? 좀비 안 오는데.
뒤로 와요.
아예 곧 생길 거임. 그리고 좀비 대여섯 명이어도 질 확률이 높아요.
텔포된다, 텔포된다. 빨리 오세요.
가운데 텔포되니까 뒤로 빼세요.
텔포됩니다.
가운데 텔포되니까 뒤로 빼세요.
저는 열립니다.
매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다 빼요, 다 빼요, 다 빼요.
그, 밑에 바리게이트 쏘지 마세요.
근데 매너 안 해도 이거 못 깨는 거예요, 맵이.
부탁인데, 밑에 바리게이트 그 쏘지 마세요. 안 쏜 사람까지 끼잖아요.
25초. 5분 25초.
헬.
26초구나.
막판임, 막판임.
예.
minigun 여기, minigun 여기서 대기, minigun 여기서 대기, minigun 여기서 대기. 앉아서 대기, 앉아서.
화방 여기 대기. 화방 여기 대기.
앉아서. Nice minigun. Nice minigun. 아, minigun 있어요.
화방 여기 대기.
minigun 쳤어요. 괜찮아요.
5분 30초 될것 같아요, 일단.
문 열리면 바로 빼세요.
빼요.
옆에 쪽으로 셀프되니까
텔포, 텔포.
문 열렸어요.
조심하세요.
뒤로 와요, 텔포 돼요.
여러분, 미리 말씀드리는데요. 밖에 나오신 다음에 좀비에 어그로 끌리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보스 저거 머리나 좀 쏴주세요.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저거.
뒤쪽으로 가지 마시고 앞으로 오세요.
머리 좀 깨줘요. 머리 저거 좀.
님들, 앞에서 쏘고, 미사일 날라오면 바닥에 떨어지기 전에 점프해요, 점프.
앞쪽으로 오세요. 뒤쪽으로 가지 마시고. 푸시 대기. 님들 이쪽으로 오세요. 뒤에서 막지 마시고.
미사일 떨어지기 전에 점프하면 데미지 안 달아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유창 위에 있는 분들 내려오세요. 콘스님 다 내려오세요. 다 내려와요.
내가
펠나르스님, 콘스님, 나이프님 내려와요.
님들, 보스에서 사선으로 있고 머리 쏴요, 님들. 머리 쏘고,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좀비 미사일 쏘면 점프해요. 아니, 보스 미사일 쏘면 점프해요.
오호.
앞으로 와도 데미지 안 입으니까 앞쪽에만 쏘세요. 최대한.
미니건 이거 창문, 창문이로구나.
그래야 텔포 있죠.
창문에서 해요, 창문. 그 창문에 있는 것만 하게 다 내려와줘요.
나머지 분들 내려와요. 나머지 분들 창문에 내려와요. 나머지 분들은. 아니, 거기 왼쪽에는, 거기 왼쪽 창문에 있는 분들, 님들 그 튕긴다니까요, 그거?
미니건만 올라가고 다 내려와요, 이제.
혼자서 쏴봤자 안 맞는다니까요, 보스들이.
머리 쏴요, 머리. 보스 머리 쏴요. 점프해요. 미사일 날라오면 점프해요. 체력 아껴야 돼요.
그 헬기 때 피가 일찍 떨어지니까 최대한 최대한 아껴야 돼요. 아, 조심하세요. 점프.
미사일 날라오면 타이밍 맞춰서 점프.
최대한 앞으로 가요.
창문 위에 있는 분들 좀 내려와 주실래요? 태진아님 내려오세요. 거기서 내려오세요. 거기 내려와요, 내려와요, 내려와요. 페나르티님. 내 보이스가 안 들려요?
그리고 수류탄 안 던지지 마세요. 곧 수류탄 안 먹으면 돼요.
술탄 써봤자, 그 데미지 1이에요.
수류탄 버려요.
오케이,
예, 터졌어요.
Nice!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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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보스 잡혔어요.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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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Nice.
푸시 쓰고 빠져요.
내려가요.
쭉 내려가서 헬기 쏠 준비해요. 헬기 쏠 준비해요.
이거 38 남았어.
열차 타세요, 열차.
헬기 쏠 준비해요, 헬기 쏠 준비.
다 빼요, 다 빼요, 그냥.
기차 타서 헬기 쏘면 돼요. 기차 타서 헬기 쏘면 돼요.
직관 타세요, 직관.
자, 여기로 오세요.
자, 여기 헬기 나요. 헬기 쏴요, 헬기.
가요. 앞에 분들 앉으세요. 뒤에 분들은 뒤로 앉으세요.
와, 피 너무 많이 나요.
헬기 쏴요, 헬기 쏴요.
헬기 써요, 헬기.
헬기 좀 쏴줘요!
오케이, 나이스.
이드.
나이스, 깼다.
깼다, 진짜.
P4 남았다, P4.
이 맵을 깼다.
근데, 보스 체력 왜 이렇게 낮았지? 예전에 이렇게 낮지 않았는데?
플레이 스키 시죠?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게 마지막.
와, 이 맵을 깨다니.
아, 무총 있었어요?
예, 무총이에요, 무총. 초반에 무총.
이야, 피가 다 남았어.
이 맵을 깨다니.
오빵 강남스타일!
내 뭐야?
뭐야, 이거?
와, 이거 처음 본다, 이거.
저 처음 봐요.
뭐야, 이거?
슬레이 가죠, 슬레이.
수고하셨습니다.
와, 깼네.
아, 필요 없구나.
이야.